문제 37번. 다음은 탄산칼슘과 묽은 염산이 반응해서 생성되는 기체 X의 분자량을 구하고자 한다. 탄산칼슘의 화학식은 large M이라는 기호를 사용해라. 반응식부터 정리하면 탄산칼슘 CaCO3가 염산과 반응을 하여 염화칼슘 CaCl2 그리고 H2O 그리고 X라는 기체, 물론 X는 다 아시죠? 네, 원자수를 맞춰야 된다. 이산화탄소가 되겠죠. 그러면 원자수가 일치하면서 분자는 이산화탄소겠지. 자, 측정값을 보니까 탄산칼슘의 가루 질량을 측정했네요. W1, 즉 요 질량이 W1. 충분한 양의 염산이 들어있는 삼각 플라스크의 질량을 측정했다. W2, 즉 W2 염산. 나의 삼각 플라스크에 가의 탄산칼슘을 넣어서 모두 기체가 발생했는데 반응식은 다음과 같고, 물론 X는 아까 CO2였죠. 반응이 끝난 후 용액에 들어있는 삼각 플라스크의 질량을 다시 측정했더니 W3, 여기까지가 W3겠죠. 왜냐하면 이산화탄소는 발생하면서 바깥으로 막 빠져나가겠죠. 그럼 저울이 측정할 수 없죠. 빠져나간 질량은 발생된 이산화탄소는 측정할 수가 없다. 그러면 발생된 이산화탄소의 질량을 W 기호 CO2 질량이라고 할게요. WCO2. 자, 질량은 보존돼야 되니까 반응물의 총 질량의 합이 반응 후의 총 질량의 합이 돼야 되겠죠. 이렇게 식이 성립되겠다. 이해되시죠? 선택 지문을 보면 기역보기 X는 이산화탄소다. 맞는 선택지고요. 니은보기 탄산칼슘의 양은 탄산칼슘의 질량을 화학질량 M으로 나누면 되겠죠. 맞는 보기고요. 디귿 보기 틀린 보기인데요. 디귿에 대해서 정리를 해주면 W1을 M으로 나눈 게 반응한 탄산칼슘의 몰수입니다. 그 다음 W1 더하기 W2 빼기 W3, 요게 생성된 이산화탄소의 질량이죠.
이것을 기체 X의 분자량으로 나누면 이산화탄소, 물론 X가 이산화탄소죠. 이게 생성된 이산화탄소 몰수가 되는 거예요. 둘 다 몰이죠. 질량을 화학식량으로 나눴으니까. 이 몰수의 비율을 알고 있다는 얘기죠. 뭡니까? 네, 계수죠. 계수. 1대1로 반응한다. 반응한 몰수만큼 생성되는 것이다. 따라서 1대1이니까 같다는 거죠. 따라서 이걸 정리하면 이산화탄소의 분자량에 대해 정리하면 그렇죠. W1분의 large M W1 플러스 W2 빼기 W3. 틀린 부분이 어딘지 알겠죠? 이 부분이 빠졌다. 이것은 잘못된 보기입니다. 정답은 3번. 다음 문제.